SW랑 창고 쪽도 보고 싶은데. 네가 W, SW 봐줄래?
어, 보여.
내가 그럼 창고 보고 있을게.
능선 보여, 나는.
오케이, 오케이. 창고 쪽. 안 왔나 보다. 내가 안 털었거든? 약이 그대로 남아있어.
아씨, 쫓기네.
후라이팬도 그냥 너들 쪽. 후라이팬하고, 이 가방, 뭐 약
없다고?
있다고.
있다고? 거기?
어.
남는다고?
음, 창고, 창고. 안 털었다.
안 털었다고.
딱 갈 때 한번 훑고 가면 돼.
오우.
우리 5명 또.
어, 이 집 갈까?
음, 창고 훑어서 굴러 가자.
어,
간다.
응. 차 소리. 홍비지.
일단, 이 집은 털었어, 아까.
카고팔.
어, 탑에 있어, 여기.
아따, 야, 이 집 전망 좋다. S랑 뭐 SW, W까지 다 커버하네.
내가 이 방향 보고 있을게. N이랑.
응. 아, 왜 S란다. W 쪽으로 아무도 안 내렸나?
11명.
파이난 벌써 들어왔을까?
어,
줄고 있다.
그랬을 수도 있어. 이 방향이니까. 애매한 거리인데, 여긴가? 이쪽에 있던.
응? 이건 가깝다. 40방향 능선 끝. 이쯤이야 있겠다.
아무도 안 넘어오네.
응? 응? 맞다. 2번 핑쯤에 하나 있는 것 같아. 카구팔맨.
니 소음기 있지?
응? 도핑하자, 이제. 약이 존나 많으니 도핑해야겠다.
나 434.
나 553.
쩔어.
죽여라, 죽여라, 죽여라. 오케이. 저 바위길 따라서 쭉 가면 되겠다.
어디?
일로 와봐. 내려가자. 이제 문 열고 나가면 들키니까 도로에서.
열려있어.
저 여기 바위 있지. 65 방향 바위 따라서 쭉쭉쭉 가면 될 것 같은데. 되겠냐?
65 방향 바위로. 3바위.
쭉쭉쭉. 쭉쭉쭉. 지금 내가 핑 찍은 데는 있다. 적. 조심해야 돼. 살짝 우측으로 가야 할 것 같아.
우측 꼴짜기로 가자고?
그래야 할 것 같아. 저 팀이 우리를 경계하고 있다면.
파이네 안에 한 팀은 있다고 생각하겠지.
그러니까. 오, 무서워. 일단 이 방향이랑은 없어. 라인 타는 미친놈 없어.
제발. 가까운데 좋지.
좋아. 왼쪽 바위 먹어라. 왼쪽 바위.
새끼들 다 엎드려 있나?
왼쪽 위에, 왼쪽 위에 바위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어디 방향?
이게 너무 경사져서 엎드릴 수가 없네, 나.
어디 방향?
지금 NW 방향에 있는 바위 어때?
NW 저거 낮은 거? 330?
아니, 거기까지 굳이 안 가도 되고. 이렇게.
NW 쪽, NW 쪽이 지도 아닌 것 같다.
나는 왜 안 엎드려지냐, 씨발.
옆으로 엎드려야 돼, 옆으로.
씨발 새끼.
위나 아래 보지 말고 옆에 보고.
어, 엎드렸어. 아, 저 새끼가 나중에 문제겠는데? 도핑하고. 내가 이 방향 보고 있을게. 라인 타는 애.
저 새끼 쏘면 맞추지 왜 이렇게 못 맞추냐, 씨.
어, 에미사구다.
아, 무서운데?
저쪽 W 방향 라인 타는 애 있나 봐봐. 없는 듯? 이쪽은 없는 듯?
없어.
능선이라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, 이제? 좀. 와우. 앞에 바위 먹자, 바위 먹자. 내가 요 조그만 바위 먹을게. 네가 그쪽 바위 먹어.
어.
와우.
W 이제 능선이 조심해라.
왼쪽 조심하고. 어, W 조심해라.
이 방향이랑.
어, 오케이.
W는 괜찮은데 이 방향에서 고개 들면 난 죽어. <laughs>
나, 오!
에미사고 싸운다. 에미사고 이겼다.
역시 에미사고.
지금 조용한 거 보니까 이 방향이야.
어, 여기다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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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 방향 한 명 있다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이쪽은 없어, 이제.
아, 좋됐다. 어그로.
오.
어이구, 씨. 연병. 죽을 뻔했어, 방금 나.
네가 던진 거냐?
<laughs> 바위에 맞아갖고.
좋아. 1대1이네, 쟤네들.
나이스! 에미사고가 다 죽였어.
어.
아, 수류탄 하나밖에 없네.
일단 왼쪽으로 가서 먹으라니. 아래쪽으로. 내가 이쪽에서 어그로 끌 테니까 못 먹어. 먹었냐?
응.
네. 발소리. 앞에 나. 바로 앞에.
응, 봤어.
요호! 요, 베릴 마무리.
<laughs> 야.